매일 밤 우리 도시를 밝히는 불빛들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? 그 찬란한 불빛들은 우리 삶의 편리함을 상징합니다. 하지만 이 빛 뒤에 숨겨진 진실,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지불하고 있는 보이지 않는 비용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? 그 비용의 중심에는 바로 원자력 발전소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 전기의 상당 부분을 책임지고 있는 이 거대한 시설, 과연 얼마나 안전할까요? 그리고 그 안전을 위해 우리는 어떤 대가를 치르고 있을까요? 원자력 발전소 운영자들은 제한된 책임이라는 특별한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쉽게 말해 만약 대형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그들이 배상해야 할 금액의 상한선이 있다는 뜻입니다. 이는 국제협약으로 정해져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프랑스의 경우를 살펴봅시다. 얼마 전까지 프랑스 원전 운영자의 책임 한도는 약 구천백만 유로였습니다. 최근 칠억 유로로 상향 조정되었지만 여전히 충분하지 않다고 합니다. 왜 그럴까요? 그 이유는 대형 원전 사고의 피해액이 이보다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. 전문가들은 그 피해액이 최소 백억 유로에서 최대 천억 유로까지 될 수 있다고 예상합니다. 그렇다면 이 엄청난 차이는 누가 메울까요? 네, 바로 우리입니다. 정부가 나머지를 보상한다고 하지만 그 돈은 결국 우리의 세금에서 나옵니다. 이것이 바로 원자력 보조금의 실체입니다. 우리는 모르는 사이에 원자력 발전소의 위험에 대한 보험료를 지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. 미국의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. 미국에서는 원전 운영자들이 공동으로 기금을 마련해 약 백억 달러까지 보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이 역시 대형 사고의 피해를 완전히 커버하기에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제도 때문에 원자력 발전은 인위적인 경쟁력을 가지게 됩니다. 실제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위험 비용을 반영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에너지원보다 싸게 보이는 것이죠. 이는 에너지 시장을 왜곡시키고 재생에너지와 같은 다른 클린 에너지원의 발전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문제도 있습니다. 운영자의 책임이 제한되어 있다 보니 사고 예방을 위한 노력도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. 물론 원자력 발전소에는 엄격한 안전 규제가 있습니다. 하지만 경제학자들은 경제적 책임만큼 강력한 동기부여는 없다고 말합니다. 전액 보상을 해야 한다는 부담이 있다면 운영자들은 더욱 철저한 안전관리를 할 것이라는 얘기죠. 마지막으로 가장 큰 문제는 사고 발생 시 피해자에 대한 보상이 충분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현재의 보상 한도는 대형 사고의 피해를 감당하기에 턱없이 부족합니다. 만약 체르노빌이나 후쿠시마와 같은 대형 사고가 발생한다면 많은 피해자들이 충분한 보상을 받지 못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? 이 논문의 저자들은 흥미로운 제안을 합니다. 연구 결과에 따르면 원전 운영자가 모든 위험 비용을 부담하더라도 재정적으로 감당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즉, 책임 한도를 없애거나 대폭 상향 조정해도 원전 운영이 가능하다는 것이죠. 더 놀라운 것은 이렇게 해도 전기요금 인상폭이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는 점입니다. 프랑스의 경우를 분석한 결과 킬로와트시당 최대 영 점 영영사칠 유로 정도만 오를 것으로 추정됩니다. 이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아닙니다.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할 때입니다. 숨겨진 비용, 제한된 책임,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떠안고 있던 위험에 대해 말이죠. 에너지 정책은 우리의 일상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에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. 우리가 할 수 있는 첫 걸음은 무엇일까요? 바로 이 문제에 대해 알아가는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죠. 더 안전하고 더 공정한 에너지 정책을 요구하는 것입니다. 원전 운영자들의 책임을 강화하고 실제 비용을 정확히 반영한 에너지 가격 책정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.
또한 우리 개개인이 에너지 소비에 대해 더 신중해질 필요가 있습니다. 에너지 절약은 단순히 비용을 줄이는 것을 넘어 우리가 떠안고 있는 보이지 않는 위험을 줄이는 일이기도 합니다. 여러분, 이제 당신의 다음 전기요금 고지서를 볼 때 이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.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지불하고 있는 진짜 비용은 얼마일까요?